생긴 모양이 특이한 이 복숭아는 반도 계통입니다. 신유빈 선수의 먹방으로 화제가 됐던 납작 복숭아의 신품종으로 개발 중입니다. 최종 선발될 경우 품종보호 출원과 등록, 통상 실시권 이전, 묘목 생산과 농가 보급 절차를 밟게 됩니다. 같은 계통으로 개발된 세빛 반도는 이미 국립종자원의 품종보호 출원도 돼 있습니다.
해외에서 도입된 납작 복숭아의 주된 문제점인 꼭지 반대편 부분인 과정부의 열과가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에 개발한 세빛반도 그리고 반도 계통은 열과가 상당히 개선되어 우리나라 기후에 적합한 반도 품종이 되겠습니다.
누리 황도는 천중도 백도와 미황을 교배해 13년의 육성 과정을 거쳐 탄생한 품종으로 저장성이 우수합니다. 백도인 미소향 육성에는 무려 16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교배와 파종, 착과, 품종보호 등록 등의 절차를 감안하면 이런 품종을 하나 개발하는데 보통 1, 20년은 걸립니다. 이들 복숭아를 개발한 곳은